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나왔고요. 제일 중요한 분양가부터 말씀을 드리면 엘리베이터가 있는 세대는 구억 구천만 원, 엘리베이터가 없는 오늘 보여드릴 세대가 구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되어져 있습니다. 대출은 담보로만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예상하고 있고요. 이 현장의 면적은 대지는 칠십 평, 실내 면적은 총 오 개층 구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평까지 나오는 모든 공간이 다 넓은 전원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 제반사항도 너무 좋은 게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또 여기가 바로 앞에 삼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 마을버스가 다녀요. 죽전역, 보정역까지도 이동이 가능하고요. 사십삼 번 국도로 진출입도 굉장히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 도보 십 분 거리에 파출소, 마트, 병원, 은행 등등 각종 생활권이 다 밀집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생활권으로는 정말 우수한 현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요. 지금부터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네, 단지 내 도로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단지 내 도로는 사 미터입니다. 교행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방통행으로 회차 가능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주차 공간을 살펴볼게요. 네, 이제 주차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차는 지상 주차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한 대, 우측에 한 대, 총 두 대까지 충분하게 가능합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일 층의 메인 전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뒤쪽으로 키 큰 장 세 칸, 여기는 이렇게 깨알같이 수납 공간으로 짜주셨고요. 이쪽에는 하프장 짜여져 있고 아래쪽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자주 잃어버리시는 물건이나 또는 이렇게 화초 올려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 또 작품이나 뭐 결혼사진 이런 거 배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위에 보시면 전열 교환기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일 층에는 거실, 주방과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에 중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공용 공간도 굉장히 귀엽게 알차게 잘 나왔습니다. 먼저 바닥이 다 폴리싱 타일이고요. 좌측은 소파 자리입니다. 소파는 오, 육 인용까지 충분하고요. 여기는 템바보드로 예쁘게 꾸며져 있고 여기 중간에는 이렇게 픽스창으로 채광까지 신경을 쓰셨습니다. 위쪽에는 레일 조명 이렇게 두 개 들어오고요. 뒤쪽에는 남향 배치로 환기창 크게 설치되어져 있고 지금은 여기에 소파가 두어져 있지만 이쪽이 티비 자리입니다. 여긴 깔끔하게 도장 시공되어져 있고요. 티비 배치하시면 완벽한 거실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주방인데요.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전체적으로 십일자 동선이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식탁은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고요. 사 인용 식탁입니다. 위쪽에는 펜던트 조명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또 조리대 공간 앞쪽으로는 쭉 수납장이 짜여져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라인은 좀 딥하게 블루 컬러로 만들어져 있는데 일단은 옵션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엘지 광파오븐, 그리고 여기에는 빌트인 냉동고, 그리고 삼 구 쿡탑과 후드는 이렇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 여기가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제일 끝에가 김치냉장고입니다. 여기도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들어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쭉 수납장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바로 삼성 식기세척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정말 알차네요, 옵션이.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싱크볼 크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아래쪽으로 밥솥자리, 조리 공간이 상당히 넉넉합니다. 조리 편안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동선이 너무 깔끔한 게 옆쪽에 도어가 설치가 되어져 있거든요. 이 뒤쪽이 바로 일 층의 첫 번째 테라스입니다. 네, 일 층의 첫 번째 테라스로 나왔고요. 동선이 너무 편해요. 바로 주방 옆이라서 이쪽에서 야외 식사 즐기시기에 너무 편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은 관리가 편한 나무 데크고요. 펜스는 철제 펜스로 안정감이 듭니다. 여기에는 테이블이랑 어닝 하나만 설치하시면 완벽할 것 같아요. 안쪽에 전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다시 안으로 들어왔고요. 깜짝 놀란 게 주방에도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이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이 바로 게스트 화장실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게스트 화장실은 굉장히 아담합니다. 이쪽에 양변기, 비데 설치되어져 있고요. 옆쪽에 세면대. 근데 전체적으로 블랙톤으로 좀 세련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의 두 번째 테라스로 이동을 해볼게요. 아, 가기 전에 여기 깨알 같은 수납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네요. 네, 일 층의 두 번째 테라스로 나왔고요. 소재는 다 동일합니다. 저라면 여기 sunroom 시공하셔서 창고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까지 일 층은 다 둘러본 거고요. 이 현장이 지층 멀티룸이 있습니다. 지층을 갔다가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지층으로 내려왔고요. 지층의 구성은 거실, 주방, 욕실, 지층에도 전실이 있고요. 마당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살펴볼게요. 와, 지층의 거실도 상당히 넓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로 활용해도 되지만 저라면 방으로 사용해서 혼자만의 공간으로 만들고 싶어요. 먼저 바닥은 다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이고요. 좌측 벽은 연보라색의 템바보드, 앞쪽과 우측 벽은 화이트 톤의 도장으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또 천장에는 two-way 시스템 에어컨과 조명 이렇게 세 개 들어와 있고요. 소파는 한 오, 육 인용 충분하고 반대편에 티비 배치하시면 정말 완벽한 거실 공간 나올 것 같아요. 뒤쪽에 남향 배치이고요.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 이중 창호입니다. 이 창호를 통해서 앞마당으로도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 공간을 그냥 아예 사무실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사무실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로 옆쪽에 주방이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어서 동선이 너무 편할 것 같습니다. 먼저 식탁 자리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은 육 인용 식탁이 두어져 있는데 공간 여유가 상당해서 한 팔 인용도 충분하게 배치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식탁 조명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주방 공간인데요. 먼저 빌트인으로 냉장고, 아래쪽은 냉동고, 완벽하게 냉장 냉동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삼 구 쿡탑과 후드, 하부장도 수납이 쭉 가능하고요. 위쪽에 싱크볼 있고 전기 콘센트도 있습니다. 선반은 또 세련되게 설치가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옆쪽에 계단 및 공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굉장히 깊고 폭이 커서 뭐 잡동사니 보관하시는데 문제 없고요. 전기 콘센트 있기 때문에 청소기도 뭐 충전도 충분하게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 공용 욕실인데 여기 문틀이 없어서 굉장히 깔끔하네요. 앞쪽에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랑 스프레이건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세면대, 거울도 예쁜 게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도 완벽하네요. 그리고 옆쪽은 완벽하게 샤워 부스로 막혀 있고요. 안쪽에 샤워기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층 공간에 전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우측으로 하프장 네 칸 짜여져 있고 이쪽에 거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일괄소등 스위치도 있고요. 이제 세대 분리가 가능한 지층이고요. 현관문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쪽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제 지층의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는데요. 제가 방금 여기는 세대 분리가 완벽하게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냐하면 여기로 쭉 오시면 계단이 쭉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주차장에서 연결된 계단이에요. 그래서 여기로 진출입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기는 뭐 도어 하나 설치하셔서 대문을 만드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또 옆쪽에 문이 설치되어져 있는데 여기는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입니다. 이제 테라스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테라스도 깔끔하게 이용하시라고 다 나무 데크로 시공되어져 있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처마가 있기 때문에 안정감도 듭니다. 조경 예쁘게 심어져 있고 이 펜스가 이 미터 이상 들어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프라이빗하고 안정감이 있어요. 이제 다시 들어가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이 층은 전체가 마스터 존입니다. 근데 문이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양개 도어이고요. 화이트 톤에 이렇게 블루 컬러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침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안쪽에는 화장실, 중간에는 드레스룸, 좌측에 침실 공간이 있거든요. 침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침실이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소재는 바닥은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인데 우측만 이렇게 그린 컬러로 예쁘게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좌측에 환기창, 여기에는 이렇게 코너로 픽스창이 있는데 와, view가 막힘 없고요. 산이 보이고 와, 해도 정말 잘 들어오네요. 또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있기 때문에 시원하게 생활 가능하고요. 여기는 침대랑 티비 정도만 배치하시면 딱입니다. 바로 옆쪽에 드레스룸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좌측에 이렇게 오픈형 시스템장, 우측도 오픈형 시스템장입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스타일러, 분양가에 다 포함되어져 있고요. 뒤쪽에는 서랍장이 쭉 있는데 와, 크기가 굉장히 크네요. 수납량도 아주 넉넉합니다. 여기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는 작업실로 따로 쓰셔도 되겠어요?
네, 이거 빼시고 또, 또 하나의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두 칸인데요. 여기는 딱 이불 넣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딱 액세서리 넣기 딱 좋은 수납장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건식으로 세면대가 예쁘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 옆쪽에 이렇게 타일이 아기자기하게 설치되어져 있고요. 안쪽에 콘센트랑 여기도 키 큰 장으로 수납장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은 굉장히 컬러가 딥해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먼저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스프레이건, 이쪽 욕조 있기 때문에 반신욕 즐기실 수 있고요. 파티션 있어서 그나마 물튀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이 층 공간이죠. 이 층은 다 둘러봤고요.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삼 층으로 올라왔고요. 삼 층의 구성은 방 두 개, 공용 욕실, 세탁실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중간방이 굉장히 넓네요. 한쪽엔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포인트 벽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뒤쪽에는 환기창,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조명 설치되어져 있고요. 중간방인데도 퀸 사이즈 침대 놓아져 있는데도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고요. 이 옆쪽으로는 붙박이장이 무려 네 칸이나 설치되어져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선 정말 훌륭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옆쪽에도 깨알 같은 공간에 화장대까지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들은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자 조그만한 거 하나만 두고 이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두 번째 중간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 방도 와, 작지 않네요. 소재는 다 동일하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따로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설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우측에는 환기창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공용 욕실인데요. 공간이 작지만 굉장히 깨알같이 구조가 잘 나왔습니다. 먼저 여기에 세면대랑 거울, 여기에 면도 거울까지 이렇게 추가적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 코너 자리에 바로 샤워 시설, 그리고 샤워 부스로 완벽하게 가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양변기에 비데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안쪽에 스프레이건, 위쪽으로는 수납장까지 완벽하네요. 그리고 바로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도요, 절대 작지 않아요. 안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셔도 공간 여유가 상당하고요. 좌측에는 환기창과 픽스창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사 층으로 올라왔고요. 사 층에는 주방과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테라스까지 있고요. 먼저 주방 공간부터 살펴보면 주방이 너무 예쁜 인디 핑크 색상으로 여심 저격을 할 것 같아요. 먼저 좌측에 싱크볼 귀엽게 들어와 있고요. 위쪽에 선반까지 있습니다. 뭐 디피해 놓으시기에 너무 괜찮을 것 같고요. 안쪽에 콘센트 있기 때문에 주방 가전 올려놓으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부장은 쭉 수납이 가능하고요. 이쪽에 삼 구 쿡탑과 위쪽에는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빌트인으로 아래쪽으로는 냉동고, 위쪽으로는 냉장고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와, 주방으로서는 정말 완벽한 것 같습니다. 옆쪽에는 수납 공간은 아니고요. 이렇게 보일러가 깔끔하게 가려져 있고요. 그리고 옆쪽이 바로 이제 거실 공간인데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계단실에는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두 개 동시에 돌리면 굉장히 꼭대기층이지만 시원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원탁 두어져 있는데 저라면 여기 뭐 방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쪽에 침대 두시고 문이랑 벽 설치하셔서 온전히 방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아, 이제 꼭대기층의 메리트죠. 바로 아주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테라스 공간으로 나왔는데 와, 테라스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야외 테이블, 의자, 파라솔 하나만 있으면 정말 야외 식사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보시면요. 전기랑 수도 설치되어져 있기 때문에 청소도 편하고 전기 있기 때문에 밖에서 고기 구워 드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공간이 여기뿐만 아니라 이 반대편에도 꽤 넓은 공간이 있거든요. 해도 정말 잘 들어오고요. 와, 여기서 view가 너무 괜찮아요. 숲과 능원리가 쭉 내려다 보이는 view인데 정말 예쁘네요. 속이 뻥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동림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